숲속에서 불어오는 시원하고 상쾌한 바람. 살아있는 자연을 만날 수 있는 양구수목원으로 힐링 여행 떠나보실까요? 대암산 자락에 위치한 양구수목원.
아, 몇 시야, 몇 시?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아, 늦겠네. 아, 언제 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 피디님, 지금 몇 시예요, 몇 시? 몇 시예요? 4시 46분이에요, 지금. 수목원이 6시에 닫는데 지금 오시는 게 말이 돼요? 1시간 남았거든요. 빨리 가서 찍어보는 걸로 해요. 네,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이 넓은 곳을 1시간 안에 다 찍을 수 있을까요?
아, 해설사님, 죄송해요. 많이 늦었죠. <laughs>
아니, 이렇게 늦게 오시면 어떡해요. 저 퇴근돼야 되는데.
아, 저희가 시간이 없는 건 알겠는데요. 그래도 제가 여기까지 왔다 보니까 양구 수목원 소개는 꼭 들어야 되겠거든요.
18만 9천여 제곱미터, 5만 7천여 평 규모의 천여종 12,000그루의 목본과 초본이 함께하고 있고요. 입구에 들어오시다 보면 오른쪽에 위치한 목재 체험관을 비롯하여 부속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고요.
잠시만요. 해설사님, 설명 너무 좋았거든요. 너무 좋았는데 저희가 시간이 너무 없어. 그만.
그럼 가시죠.
아, 네. 아, 가요, 가요, 가요.
처음 둘러볼 곳은 구상나무길. 양옆으로 나무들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구상나무 모롱이길인데 모롱이길이라는 의미를 아시나요?
아니요. 모둥이길?
응, 대암산 끝자락에 모퉁이에 있다 해서 모롱이길로 이렇게 정했고요. 지금 여기 보고 있는 나무는 구상나무입니다. 지리산, 한라산 천고지 이상에서 자라고 있고요. 우리나라 특산종입니다. 유럽에서 크리스마스 트리로 아주 각광을 받았던 나무인데 한번 올라가서 한번 만져보시죠.
아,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생겼어요. 따갑네, 따가워요.
안 따가.
아, 안 따.
안 따가워요. 근데 진짜 따가운 나무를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 끝이, 이 구상나무 나뭇잎의 끝은 이렇게 둥글어요. 집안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놔도 어린 아이들이 다치지를 않아. 진짜 따가운 나무. 이리 와보세요.
근데 진짜 끝이 동글동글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왜 따갑다고 거짓말했어요?
아, 거짓말 아니에요. 아니, 분명히 제가 느끼기엔 따가웠는데.
이거 한번 만져보세요. 네. 그죠?
이건 진짜 따갑다. <laughs> 이건 진짜 따가워요. 아니, 생김새는 저 나무랑 똑같았거든요? 이 나무 이름은 뭐예요?
이 나무는 가문비 나무라고 하는데요.
네.
높고 추워야지만 잘 자라는 나무. 그래서 지름 1m, 수고 40m까지 자라고요. 북쪽에 중요한 침엽수림을 구성하는 나무 중 하나예요.
오.
우리나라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수목원이기에 볼 수 있는 구상나무길입니다.
잣나무는 신라송이라고도 불렀어요. 통일신라 시대 때 당나라로 이제 유학을 갔단 말이에요.
네.
잣을 함께 가지고 가서 먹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아, 잣나무 하면 신라나무라는.
아, 그렇게 돼서 이름이 붙여진.
숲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에 잣향기가 실려오는 것 같은데요.
공기 너무 좋다. 이렇게 잣나무 숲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요?
네.
6시네? 6시네?
아이고, 퇴근 시간이네요.
퇴근해야 되는데 벌써 6시네?
<laughs> 벌써 6시. 아니 어떡해요, 저. 출연료 받아야 돼요. 더 찍어야 된다고요.
아,
네.
다행히도 오늘부터 수목원 야간 개장을 해요.
네.
그래서 안심하고 예, 탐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예.
이걸 지금 말씀해 주시면 어떡해요. 저 진짜 오늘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
양구수목원의 밤 풍경은 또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수목원 야간 개장을 축하하며 마련된 라디오 공개 방송.
자, 양구수목원이요. 8월 27일까지 야간 개장을 운영하고요. 야간 개장 운영 시간인 6시부터 입장 마감 시간이 10시까지는 공짜입니다. 공짜. 무료로 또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와, 참 좋겠죠?
수목원이라는 데는 처음 와봤고요.
그렇죠.
근데 너무 좋은, 이제 계곡도 너무 좋고 이 더운 날 조관우를 불렀을까, 칙칙한 노래만 부르는데 예, 고민하면서 왔는데 예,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공기도 너무 맑고 그래서.
나무 사이로 비치는 조명과 시원한 바람과 감성 가득한 숲속 음악회, 여름밤 힐링이 따로 없는데요. 공연을 즐기다 보니 밤은 더 깊어지고 마치 수목원에 별빛이 내려앉은 듯 합니다.
근데 여기는 나무가 되게 예뻐요. 여기는 어떤 나무들이 있는 곳이에요?
총 여기 분재는 한 1000여 점 정도.
잠시만요. 분재?
예.
분재가 뭐예요?
분재는 작게 해서 내 가정 안으로 들어온 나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크기는 작지만 고귀하고 기품 있는 멋은 큰 나무 못지않은데요. 한 그루 한 그루마다 오랜 시간과 정성이 깃든 작품들입니다.
우와, 이 나무는 정말 엄청 크고 예쁘네요.
아, 그렇게 보이시나요?
네, 와.
아, 이 나무가 얼마짜리로 보여요? 그러게 얼마?
한 1,000만 원?
더.
더? 그럼 5천만 원?
아니, 더.
더? 더? 1억.
<laughs> 한 1억 2천, 1억 2천 한다고 하고요.
아니, 분재 하나에 어떻게 1억 2천이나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한번 이 나무를 잘 보시면 수령이 몇 년 돼 있다고 했어요.
400년 됐다고 하네요.
그렇죠. 400년 되었고 이거를 딱 이렇게 봤을 때 용이 하늘로 이렇게 용트림하는 그런 모양 같지 않나요? 예.
용트리마는
그래서 이 가격을 그렇게 책정을 했다고 하네요.
나무로 멋과 아름다움을 뽐내는 예술작품인데요. 양구수목원에 가면 더 많은 분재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 여기는 분재가 엄청 많네요.
아, 그래요?
네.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분재 형태로 재현한 양구 분재원. 아기자기한 못이 있네요.
여기 분재들 너무 귀엽다. 제가 요 중에서 그래도 하나 제일 마음에 드는 분재 하나 고르자면 장수매? 장수매! 이유는 저도 장수가 되고 싶어서요. 지은아! <laughs>
늘 낮에만 구경하던 수목원. 조명과 함께 밤에 즐기는 재미도 특별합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멋있고 뭐 공기도 좋고 가수도 좋고 너무나 좋습니다.
어떤 점이?
분위기가.
낮에는 화창한 숲, 그리고 밤에는 나무들 사이사이 비치는 전구들까지 정말 제 마음을 감동시켜줬습니다. 여러분도 다채로운 여름을 즐기고 싶다라면 이곳 양구 수목원으로 놀러오세요.
해가 지고 나면 또 다른 매력으로 다가오는 풍경이 있습니다. 흔히 보던 익숙한 풍경도 밤이 되면 또 새로운 법인데요. 밤에 즐기는 수목원으로 함께 가보실까요?